어제 앙코랑 호시아님이 엄청 술 먹고 엄청 뭐 해갖고 정봉님이 그거 커버하느라 힘들었댔는데 그런 얘기 들었어. 앙코가 귀여웠다고? 그래요? 음. 아, 왜 다들 그니까 뭐지? 아니 난, 난 일찍 자는데 왜 다, 왜 다들 그 뭐야 막 새벽에 그러냐고. 자고 일어나면 막 뭔가 탐라가 시끄러워. 그래서 보면은 뭔가 뭔가 나 빼고 뭔가 다들 재밌는 걸 했어. 그럼 나만 어리중 어리둥절해. 대체 뭐지? 다들 주어 없이 뭔가에 대화를 하고 있어. 이제 아, 뭔가가 있었구나.